비밀연구소에서 깨어난 소녀 역의 신시아 씨입니다. 무려 1408대 1의 경쟁률을 뚫고 새로운 마녀에 발탁되었습니다.
같이 가자, 나랑.
네, 왼쪽도 바라봐 주세요. 네. 다시 중앙을 바라봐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마녀2 파이팅 외쳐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마녀2 파이팅! 네, 자리에 착석하기 전에 기자님들께 인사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서주시고요.
저도 지금 막 봤거든요. 되려 거꾸로 묻고 싶어요. 어떠셨어요? 되게 궁금해요. 대답 없는 거 보니까 별로예요?
아직 많이 떨리는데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1편의 김다미 배우님과의 비교를 피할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 부담감은 없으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도 부담이 많이 됐고요. 그래서 사실 전작에 누가 되지 말자는 마음으로 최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정말 열심히 저만의 소녀를 많이 연구하고 또 노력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신시아 씨를 새롭게 발탁을 하셨잖아요. 또 1편에 이어서 이렇게 새 얼굴을 발탁해서 작업을 진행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모험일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이유는 제가 생각하고 있는 캐릭터에 어쨌든 가장 근접한 배우를 찾기 위해서인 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아무래도 이제 이 영화적인 특성상 이제 뭐 새롭게 이제 소개되는 마녀라는 캐릭터, 그 마녀 캐릭터는 약간은 조금 일반 대중들한테는 약간의 신비로움 뭐 이런 것들이 조금 필요해서요. 네. 그래서 조금은 비교적 덜 알려진 배우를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혹시 김다미 배우와 신시아 배우 두 배우 사이에 뭐 닮은 점이라든지 아니면 또 다른 점이라든지 이런 걸 좀 꼽아주셨으면.
앞부분에 구자윤에 맞춘 얼굴을 찾았고요. 2편에서는 첫 등장에 맞는 얼굴을 찾았습니다. 처음 등장할 때 맞는 얼굴을 찾았고요. 구자윤과 닮은 듯한데 닮지 않은 배우를 찾았습니다.
첫 시즌 이어서 두 번째 시즌에도 출연하시게 되셨는데 제작 소식 들으셨을 때 어떠셨는지 궁금하고.
일단 one 끝내고 되게 즐겁고 two가 언제 나오나 그러다가 오랜 시간이 지났고요. 오늘 저도 보면서 마녀 1을 만났을 때 어땠나 그 대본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어요. 그때 되게 참신했거든요. 그리고 우리나라 영화에 이런 류의 영화가 나오고 캐릭터 영화가 나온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행복하게 참여했고요. 그래서 오늘 또 2를 보면서 저는 이게 뭐 감히 제가 많이 참여도 안 하면서 할 수 없지만 우리도 어벤져스 팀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좀 가지게 됐어요. 아닌가요? 아닌가요? 저는 좀 기대하고 싶어요. 이 마녀라는 작품이 좀 더 확장돼서 앞으로 다양한 캐릭터를 보여줄 수 있고, 그리고 너무 멋진 배우들이 만들어졌잖아요. 또 다른 색깔들의 배우들이. 그렇게 해서 열려진다는 게 저는 너무 행복하고 또 다음을 기대하게 되고 또 쳐다보면서 <laughs> 계속 끝까지 갈 수 있나 궁금해지고 오늘 저는 개인적으로 기분 되게 좋았어요.
그 전편보다 훨씬 강력해지고 거의 뭐 초사이언급의 능력치를 가진 캐릭터인데
설정상 지금 더 센 존재들이 있고 지금 영화상에 나와 있던 캐릭터 중에서도 더 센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이 캐릭터 그 연기를 하면서 가장 중점을 둔 부분하고 뭐 어려웠던 연기 부분 그거 좀.
되게 거침이 없는 캐릭터였어요, 조연은. 근데 그 거침이 없는 게 말도 거침이 없고 그런 거에 좀 중점을 많이 뒀던 것 같고요.
저는 능력이 별로 없어서 뭐 할 것도 없었고, 감독님이 저한테 주신 숙제는 제가 아무리 건달이고 악당이고 못된 말들을 입 밖으로 내뱉지만 관객 여러분들한테는 약간 소소한 즐거움이라든지 저 와중에도 인간은 나쁜 놈이지만 있구나라는 좀 긴장을 풀어줄 수 있는 장치적인 요소였던 것 같아서
놀라는 연기나 대사들이 시사회장에서도 웃음이 나왔던 것처럼 관객들로 하여금 좀 재미 포인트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냥 건달 영화 찍는다 생각하고 당하면서 연기했습니다. 네.
비밀연구소에서 깨어난 소녀 역의 신시아 씨입니다. 무려 1408대 1의 경쟁률을 뚫고 새로운 마녀에 발탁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서은수 씨 단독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네, 무대 중앙으로 나와주시고요. 네, 소녀를 제거하기 위해 나선 본사 요원 조현 역의 서은수 씨. 무대 중앙, 오른쪽, 네, 왼쪽도 바라봐 주세요. 네, 다시 중앙을 바라봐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마녀2 파이팅 외쳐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마녀2 파이팅!